골로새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소. 만일 너희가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다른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할렐루야. 우리 영이라는 것이 마치 계란 껍데기 같이 너무 그 얇잖아요. 계란 껍데기는 뭐 단단한데 탁 치기만 해도 완전 박살이 나버리잖아요. 우리 영이 그렇게 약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여러분 오래 해왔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우리가 배웠고 또 성경도 읽고 설교도 뭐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설교를 듣습니다만은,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교회 안에 있을 때는 뭔가 용사로 우리가 참 일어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세상에 나가면은 이 듣는 거, 이 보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보는 것, 듣는 것 때문에 내 신앙이 확 무너져 버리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많은 성도들이 그 뭐 교회에서 말씀 듣고 참 뭔가 용사 같은데 세상에 나가서 보면 그냥 내 신앙이 사람들 말 듣고 뭐 내가 눈으로 보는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무너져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기를 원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 백성인 우리가 흔들리지 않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 사람들 말 좀 듣고 뭐 이상한 말 듣고 또 뭐 이상한 걸 좀 보고 이러면 고마 신앙의 근본 자체가 무너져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그 영이 마치 그 계란같이 껍데기가 얇은 그 계란같이 그냥 탁 받치고 그냥 확 깨어져 버리는 그런 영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참 말씀의 터 위에 믿음을 우리가 굳건히 하고, 그래서 정말 우직한 그런 성도, 어? 어? 항아리로 치면은, 그릇으로 치면은 어? 정말 든든한 항아리와 같은 그런 성도가 하나님은 되기를 원하는데, 어? 우리는 와인잔과 같이 너무 가냘프고 살짝 부딪히면 깨져버리는 어? 어? 그런 모습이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의 믿음을 든든히 해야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역사가 안 일어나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서 딱 내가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거기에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어? 신앙의 터가 그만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틈에 살면서 세상 말 듣고 뭐 여러 가지 뭐 일어나는 일들을 이리 보면서 그만 신앙의 터가 어? 무너져 버리는 어? 그런 일들이 여러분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 그런 점에 있어서 여러분 우리 보는 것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듣는 것도 여러분 우리 조심해. 특별히 아무 때나 칠레벌레 가고 그러면 안 돼. 여러분 우리는 가야 될 때만 가야 돼. 아멘. 보는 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보는 거, 듣는 거 이런 게 내 신앙을 흔들게, 내 신앙을 무너뜨리고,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 성도들 깨닫고, 여러분 바람에 나는 개와 같이 세상 사람들 말 듣고 세상에서 뭐 일어나는 일들 보고 그만 신앙 자체가 무너지는 그런 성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무엇보다도 믿음의 틀에서, 근본적인 틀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어떤 울타리 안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을 굳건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틀을 견고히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무슨 일이 일어나면 반드시 어? 말씀에 비추어서 봐야 되는 거예요. 어? 모든 일을 말씀에 비추어. 내게 준 말씀도 있잖아. 어? 또 <clears throat> 여러분, 어? 성경을 통해 배운 말씀도 있잖아. 어? 그 말씀에 딱 비추어 가지고 어? 그걸 딱 터로 삼고 그 위에 견고하게 서야지. 그렇지 않고 지가 받은 말씀도 다 잊어버리고 성경도 다 잊어버리고 그만 보이는 현상에 따라서 어? 하나님도 없는 것 같네. <clears throat> 그런 성도들도 있다는 거예요. 신앙의 근본이 무너지는 그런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마지막 때 흔들리는 시대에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섭시다. 말씀 위에 굳게 섭시다. 그래서 우리가 요동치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을 가지면 여러분 안에 주님이 일하시는 걸 보게 돼요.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